자, 2 이하면 x축으로 3만큼, 3 이상이면 y축으로 1만큼 가요. 그럼 얘가 k번 나왔다고 해볼게. k번. 몇 번 나오는지는 몰라 나도. 근데 15번을 했다면 얘가 k번이라면은 얘는 15-k번 나왔겠지, 당연히. 둘이 합쳐서 15번이니까. 그러면 좌표가 어떻게 가 있을까? 3만큼 움직이는데 x축으로 그게 k번이니까 좌표는 3k, 자, 얘는 1만큼 움직이니까 y축으로 이거만큼, 이거 나온 횟수만큼이 곧 y좌표겠죠? 15-k입니다. 이 점이 P가 되고요. 여기서 직선까지의 거리를 x라고 하자는 건데 일단 거리를 구해볼게요. 이거 제곱 이거 제곱 루트 25분의 절대값 여기다 3k 넣어주고 여기다 15-k 넣어주면 60-4k니까 5분의 절대값 5k 플러스 60이고요. K는 양수죠. 양수, 음수가 아니니까 이거 절대값 어차피 양수로 계산하면 돼서 k 플러스 12가 그게 확률 변수 x라는 거예요. 그럼 이 x에 12k 더하기 k 더하기 12의 평균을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자, 평균 구하는 식을 쓸게요. K 더하기 12는 2k 더하기 12라고 쓸 수 있고 k의 평균만 구하면 되잖아요. K라는 애는 요 k번 나왔다 이 k는 binomial 15번을 했을 때 2 이하, 주사위를 던져서 2 이하가 나올 확률이 3분의 1이잖아요. 따라서 이걸 k에 대한 이항분포식이 되는 거고 k의 평균은 5가 되는 겁니다. 둘이 곱하면. 그래서 얘 5고 12 더해서 17이 정답이에요.